저는 스물다섯 살 띵구입니다. 소영님의 인생의 목표는 무엇인지 여쭙고 싶습니다. 몇 년 전부터 저의 인생의 목표는 행복이었습니다. 매 순간 사소한 행복을 느끼며 살다가 죽을 때가 되면 죽자는 것이 목표였는데요. 근데 이제 막 회사에 입사해서 고민이 많은 시기라 저의 인생의 목표도 조금 의구심이 듭니다. 자아실현, 행복한 가정 만들기, 사회에 좋은 영향 등 그럴듯한 목표를 가지며 사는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저는 나 하나 건사하면서 사는 비혼이 목표이고 작은 존재로서 주변에 힘든 사람이나 도우며 살자라는 그저 매 순간 나만 행복하면 되는 사람이거든요. 이런 인생이 얼마나 의미가 있는지 궁금해요. 아마 제 대답이 우리 띵구님이나 지금 방송을 듣고 계신 띵구님들이 기대하는 바와 좀 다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행복을 목표로 삼고 있어요. 근데 음, 흔히 말하는 좋은 대학에 간다거나 아나운서 시험에 합격한다거나 할 때는 굉장히 구체적인 인생의 목표를 항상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아나운서 시험을 쳤을 때는 내가 잘하는 일을 통해서 사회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싶다는 목표가 굉장히 뚜렷했어요. 근데 사실 그러다가 제가 또 회사에서 다양한 일을 겪었잖아요. 그러고 나서 조금 변화한 건 내 마음을 돌보는데도 시간을 많이 쓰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다들 아시겠지만 책방을 연 것이 약간 진작할 걸 그랬어 이기도 하잖아요. 제 책이. 그게 단순히 어떤 책방을 열었다는 걸 넘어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후회 없이 했다는 것에 저는 좀 의미를 두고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서점 사업이 잘 순항하고 있고 지금은 또 굉장히 제가 비즈니스 우먼으로서 막 씩씩하게 살아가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이제는 예전과 달리 아, 어쩌면 내가 이 일을 평생 못할 수도 있어. 정말 내가 진짜 열심히 해도 서점이 잘 안 될 수도 있어. 하지만 최선을 다할 거야. 라는 마음으로 조금 바뀌었어요. 예전에 제가 언론인을 꿈꿨을 때 정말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위안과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언론인이 되자라는 생각을 했을 때, 근데 그게 저의 의지가 아닌 다른 이유로 좌절됐을 때 사실 정말 상처가 컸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지금은 내가 꼭 이루고 싶고 정말 뭐 남들은 너 왜 이렇게 사업을 열심히 하니? 라고 할 정도지만 설령 잘 안 돼도 그렇게까지 막 크게 상처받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마음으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질문에 대해서 막 정말 명확한 목표를 들려드릴 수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사실 이 고민을 보고 솔직하게 생각을 해봤는데 구체적인 게 떠오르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목적지향적인 사람이었냐면 저는 대학교 때부터 서른 살까지 매년 구체적인 목표를 가지고 행동을 했었어요. 비교적 굉장히 동기부여가 확실한 사람이었고 제가 그래서 우리 취업준비생이나 지금 미래에 대해서 고민이 많은 우리 대학생 띵구분들한테 굉장히 구체적으로 삶의 방향을 잡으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게 단기적인 목표를 이루는 데는 그만한 게 없어요. 저도 그럴 때가 있죠. 그러니까 서점이라는 일 전체에 대해서는 내가 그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는 걸 목표로 하지만 이번 달에 우리 경영상의 목표, 그다음에 우리 뭐 새로운 지점이 낸다고 하면 그때까지 내가 해야 할 일, 이런 거에 대한 구체적인 프로젝트별은 분명히 있지만 전체 삶의 목표에 대해서는 조금 힘을 빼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만약에 정 열심히 했는데 안 되면 어쩔 수 없겠지. 하지만 돌아봤을 때 후회가 되지 않게 내 인생에 최선을 다하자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의 목표는 저도 행복입니다. 저도 행복하고 후회 없는 삶을 사는 게 목표예요.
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better.